왜 안 돼?
됐다. 아, 그래서 얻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네. 뭐 그래야 되고,
아, 야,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저렇게 하는구나.
이동 속도 한번 하고, 이거 됐다.
오케이.
오케이. 얘밖에 쓸 수가 없어.
이거 뭐야? 채, 채찍이야, 무기가? 생각보다 안 주는구나, 저거를. 아, 주네? 뭐지? 아, 모르겠다.
오, 오, 비둘기?
비둘기? 핑 바이블이 낫지 않을까?
오, 오, 저거 뭐야?
쓰레기인데?
어?
근데 하나도 안 맞는데? 봐봐, 원이 보이잖아.
그니까?
저 원 안에 있는 걸 공격한다는 건데. 원이 하나
지금은 쓸데없지만 나중에는 쓸데 있을 거야.
귀여우니까 됐다. 귀엽게 생겼네.
레벨업 좀.
어, 한 대 맞췄다. 근데 안 맞,
맞아라, 맞아라.
<laughs> 비둘기 많아지면 좋긴 하겠다. 잉. 비둘기, 비둘기.
안 돼, 안 돼. 아니, 나, 나, 뭐야.
어어,
경험치 획득량?
경험치 획득이지.
개이득이야.
아, 예?
오케이, 비둘기.
비둘기.
나 죽을 것 같고.
어어어어.
죽어.
이건
아니, 어떻게 하라고, 이거 가지고.
뭐 하는 거야?
갈리, 넉백저항과 빙결저항? 개쩌네?
주위로 들어오면은 뭐 죽는 거야? 뭐.
어, 그렇네. 오, 어, 이거 개사기인데, 이거?
저거 많이 키우면 좋을 것 같은데? 좋은데? 갈릭!
음, 갈리. <laughs> 유령 한 대다, 마늘.
이렇게 뭐, 마늘. 어.
이야! 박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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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
진짜 쓰긴 하다잉. 어?
오, 이거 뭐야, 오!
오! 오!
음?
오?
오?
오? 오?
<laughs>
오?
미쳤다.
야, 미쳤다. 어, 어?
해골 녹아, 해골 녹아.
어, 해물 녹아, 녹아. 개 녹아, 해물. 어?
죽었어. <laughs> 마네 믿고 나대가 죽었어. 아, 캐릭터들이 돈 주고 해금할 수가 있네? 바로 해금해야지. 아니, 얘가 내 마음대로 쏘지를 못해.
말 안 듣네?
갈릭맨 나와주세요. 갈릭이 안 나오냐. 와, 이 캐릭터 쓰레기 같아, 진짜. 죽었어, 씨.
아씨, 나도 죽었어, 씨.
아씨, 여기까지 해야겠다.